늘 휴지를 달고 살아야 하는 지긋지긋한 비염. 사실 이지연 성도는 그동안 비염으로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는데, 비염을 치료하기 위해 서효석 한의사와 건강쿡에 기다리는 시간 성경책을 읽고 싶지만 흐르는 콧물을 주체하기 힘든 모습이 역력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비염 치료는 나에게 맡겨라. 37년간 연구 끝에 동의보감 비염 치료법을 복원, 폐를 튼튼하게 해서 비염 치료의 새로운 장을 연 서효석 원장님. 지금부터 비염 한의사 서효석 원장님과 함께 코 편한 세상, 숨을 쉬는 세상을 공개합니다.
원장님, 그럼 비염이라는 그 병이 정확히 어떤 병이고 어떻게 해서 생기는 병인가요?
글자 그대로 비염, 코비 염증염, 코에 염증이 생기는 병이죠.
네.
감기는 일반적으로 짧게 다녀가는 거예요.
네.
일주일 이내에 사라지면은 그 감기인데, 이제 열흘을 넘기게 되면 이 감기가 뿌리가 나야 돼요.
아, 그냥 감기. 네.
뿌리.
아,
뿌리가 난 감기를 비염이라 한다.
네.
뇌에서 열을 식혀주는 기관을 부비동이라고 하는데, 열을 제대로 식혀주지 못하면 일반인은 공기 출입이 자유로운 반면 비염 환자는 코 통로가 막히게 되는 것. 비염 치료를 위해 먼저 진단을 받기 시작한 지현 씨.
코로 숨 한번 쉬어보세요.
선생님, 제가 숨을 쉬는데 여기에 뭐 가래 같은 게 걸려있는 게 느껴지거든요. 코가 막히잖아요. 그러면 두통까지 예, 오는 것 같더라고요.
당연하죠. 따라오는 겁니다. 목소리가 어때요? 원래 목소리인가요?
이게 아침 저녁으로 좀 찡찡대는 목소리가 많이 납니다.
사실 이대로 비염을 방치하면 더욱 심각한 상황을 초래한다는데.
그 방치했을 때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게 이제 그 축농증, 중이염, 결막염 같은 걸 불러오기가 쉽고, 그러니까 비염인 상태가 효과적으로 관리되면 더 이상의 악화를 막는데, 반대로 비염인 상태에서 열감기가 찾아와 버리면 39도, 40도의 고열이 따르는, 그때 이제 축농증, 중이염, 결막염으로 그 영역이 넓어지고, 그 다음에 한 단계 악화되면 이게 천식이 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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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음. 천식이요. 아, 위험한 질병으로도 발전할 수 있군요.
그렇죠. 천식은 위험도가 따르죠.
네.
여기서 잠깐! 비염에 관한 잘못된 상식 하나. 소금물로 씻으면 낫는다?
보통 일시적으로 시원한 효과를 보기 때문에 소금물로 코를 헹구는 사람들이 많다는데,
씻으면 개운하고 느낌은 좋지만 사실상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데는 오히려 방해를 합니다. 다시 말해 비염을 한창 고치고 있는데 이 소금물이 와서 또 그 고치고 있는 일꾼들을 쓸어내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냥 놔두는 것이 좋습니다.
비염에 관한 잘못된 상식 둘. 가습기를 사용하면 비염에 도움이 된다? 가습기는 오히려 실내에 습기를 가져와 세균이 번식할 조건을 만들어주므로 가습기 대신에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합니다. 비염에 관한 잘못된 상식 셋. 비염은 고칠 수 없는 병이다?
치료율이 거의 100명이라면 거의 80명이 완치되는 그런.